안녕. 간호사를 부탁해 오 분 돌직구. 이번에 얘기할 것은 병원 내 인종차별. 인종차별 되게 궁금하죠? 일단 얘기하면 병원 내에는 인종차별이 공식적으로는 없어요. <laughs> 왜 없을까? 인종차별을 하면은 제가 문제 삼을 경우에 그 굉장히 큰, 큰 일이 될 수 있어요. 법적으로 굉장히 큰 일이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대놓고 인종차별을 하는 경우는 없어요. 그리고 다들 교육을 받았잖아요. 속으로는 아무리 아, 저 아시안 간호사 이렇게 생각하더라도 그걸 대놓고 얘기하는 사람은 없어요. 저는 그런 경우 한 번도 당한 적이 없어요. 음, 모두 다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, 또 한 가지 다른 이유는 병원에 되게 아시안 의사들도 많고 인도 의사들도 굉장히 많아요. 물론 많은 수는 백인 의사들이지만 호주 의사들, 뭐 영국 의사들이지만 어, 호주는 기본적으로 다민족 국가잖아요. 그리고 특히나 아시안들 그리고 인도 사람들은 애가 공부를 좀 하면은 다 그렇게 의도를 보내려고 하잖아요. 응? 그래서 <laughs> 인도 의사들, 아시안 의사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인도 간호사들도 많고 필리핀 간호사들도 많고 저처럼 아시안 간호사들도 많고, 그래서 비- 병원에서는 비교적 인종차별 경우, 당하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어요. 만약에 그런 일이 생기면은 당한 내가 문제가 생긴 게 아니라 그 저지른 사람에게 굉장히 큰 법적인 문제가 생긴다는 거. 그러면 인종차별이 언제 생길까? 병원 내에서는 없는데 병원 밖에서 <laughs> 생기죠. 병원 밖에서 그냥 일반 사람들을 만났을 때, 일반 사람들은 음, 이렇게 다민족 국가라고는 해도 어, 그런 다양한 인종에 대해서 교육을 많이 못 받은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런 사람이 분명히 있어요. 그리고 또 어, 되게 어리고 객기가 충만한 애들이 있잖아. <laughs> 그래서 한, 아, 호주에서는 오스트리아 데이라고 그 호주의 날이 있거든요. 그럴 때 되게 축제 분위기예요. 막 타, 그, 어, 불꽃놀이하고 막 다들 막 술 먹고 막 신나서 막 춤추고 노래 부르고 이러는데, 그런 날 그렇게 사람 많은데 가끔 가면은 가끔 젊은 젊은 애들이 젊은 호주 애들이 이제 그 유색 인종을 보고 이렇게 하죠. Go back to your country <laughs> 그러죠. 걔네 제, 걔네는 뭐 지네 나라인가? 그 오스트리아 데이가 뭐 걔네한테나 좋은 날이지 <laughs> 원주민한테도 좋은 날인가? 사실은 그 땅의 주인은 원주민이었잖아요. 그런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그런 사실은 호, 자기가 호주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그 히스토리 다 모르는 사람들이야.
그래서 인종차별은 병원에서 안 생긴다는 거, 병원 밖에서 가끔 생긴다는 거. 이런 문제가, 그래서 이 호주에 이민 가기 전에 이런 거 먼저 생각하라는 거예요. 한국에서는 전혀 상상하지 못한 그런 일들을 다른 나라 가면은 겪게 될 수 있어요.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. 가면은 병원 일은 쉬울지 모르겠지만 병원 외에 나머지 일들은 한국에선 정말 문제가 되지 않았던 그런 일들이 다 생긴다는 거. 그래서 결론은 인종, 병원 내 인종차별은 거의 없다. 하지만 다 병원 밖에서는 종종 생긴다. 잘 생각해보고 간호 유학 이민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안녕!